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기웅입니다.
경기 양주시는 오늘 시청 대회의실에서 경기 북부권 채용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양주시, 동두천시, 연천군이 주최하고 경기도가 주관하는 이번 박람회에는 경기 북부권 여덟 개, 서울권 일곱 개 등 구인업체 열다섯 곳이 참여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취업 상담과 현장 면접, 자기소개 컨설팅, 자기소개서 컨설팅 등이 이뤄집니다. 구직자는 별도의 신청 없이 이력서를 작성해오면 구인 행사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자전거 이용의 활성화를 위해 자전거를 이용하는 현장에서 느낀 자전거 이용시설에 관련한 불편사항, 자전거 이용 저변 확대를 위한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자전거 시민 패트롤을 모집합니다. 자전거 패트롤의 주요 활동은 출퇴근 시민이 자전거 도로와 이용시설의 불편사항, 이용 활성화에 대한 아이디어를 서울시에 제안하는 것이며 서울시는 이를 자전거 이용 활성화 시책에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 모집 방법은 서울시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오늘부터 오는 이십이일까지 모두 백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신간 안내 순서입니다. 조성훈 기자가 새로 나온 책들을 소개합니다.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의 파산으로 시작된 미국발 금융위기, 당시 월가에서 일어났던 긴박한 상황을 다룬 책입니다. 저자는 금융위기를 둘러싼 일련의 사건에 직간접적으로 관여한 인사들과의 인터뷰와 방대한 관련 자료를 토대로 당시 상황을 생생하게 그려냅니다. 십구 세기를 풍미한 예술적 경향인 인상주의를 색다른 방식으로 분석했습니다. 사회과학자인 저자는 인상주의야말로 근대화의 시작이라며 아방가르드와 모더니즘, 세계화 등의 키워드로 인상주의를 파헤칩니다. 국내 사교육의 허상을 깊이 있게 분석했습니다. 최근 학부모들이 갖고 있는 사교육 효과에 대한 오해에 대해 하나하나 짚어갑니다. 특히 입시 경쟁에 불안을 느끼는 많은 국민들이 학원들의 과장 광고에 현혹돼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병법가이자 철저한 현실주의자였던 손자, 이천오백 년 전에 쓴 전쟁 전략을 통해 지금의 삶의 지혜를 전합니다. 무엇보다 불안과 좌절에 빠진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들려줍니다. 팔 개월에 걸친 강아지 키우기, 그 숱한 우여곡절들이 가슴 따뜻하게 전해지는 강아지 수필집입니다. 애완견 이백만 시대, 방송국 아나운서 출신인 저자는 우연히 만난 강아지와의 인연을 통해 개와 인간이 공존할 수 있는 상생의 길을 들려줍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성훈입니다.
이번에는 서울지방경찰청 연결해서 이 시각 서울 시내 교통 상황 알아봅니다.